귀문에 대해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짧게 요약을 해놓은 것이 있는데, 여기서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선 지지의 삼합과 지지의 글자들이 갖는 특성을 아셔야 한다는 거예요. 외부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공통적인 특징 말고 좀 더 디테일하게 파고들어서 원인을 찾아보자는 것이죠. 이 원진귀문에 걸린 나는 왜 이렇게 나는 미치겠는가, 이유를 찾자는 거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진해 원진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열매가 떨어질 무렵의 늦가을부터 시작합니다. 찬란한 열매로서 맺어졌던 신금은 늦가을이 되면 씨앗이 되어 술토의 보관함인 지장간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술토를 밥통이라고 했던 건 잠깐 잊어주세요. 이 술토는 신금을 보관했다가 겨울이 되면 우리 인간들 눈에 보이지 않게 땅속에서 싹을 틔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해수가 품고 있는 갑목이에요. 술시 이후로 해시에서는 어둠이 깔리듯이 여기서부터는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더 은밀하고 깊숙이 감추고 있는 희망과 소망 같은 것이 돼요. 이 해수의 미션은 봄이 찾아와 묘를 만날 때까지 내 안에 있는 갑목을 장생시켜서 잘 보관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초원으로 드넓게 펼쳐질 세상을 꿈꾸면서 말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의 개념이란 것은 뭐 가을 다음에 겨울 오고 봄이 오고 뭐 이런 것이 당연한 거지만, 근데 이 사주의 세상에서는요, 시간이 막 거꾸로 가기도 하고요, 계절을 건너뛰기도 하고 내가 잘못 태어나게 될 때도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모두 한번 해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타임캡슐에 들어간 거야. 영화 패신저스에서 나온 것처럼 새로운 희망의 행성으로 이주를 꿈꾸고 잠이 들었는데, 내가 잘못해서 너무 막 일찍 깨어나 버리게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너무 늦게 깨어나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깨어난 계절이 진토라면 어떻겠어? 갑자기 막 답답해지고 그러지 않나요? <laughs> 여기까지만 상상해도 막 환장할 노릇 아니야? 이게 뭐야, 묘에서 깨어났어야 되는데 진토가 돼버린 거예요. 버스가 지나간 거야. 지나쳐버린 거야. 그 술토부터 시작해가지고 씨앗을 품고 잠이 들어서 타임캡슐에 들어가서 <laughs> 잠이 들었는데 묘에서 일어났어야 되는데 진토에 돼서야 내가 눈을 떴다고. 이건 뭐야, 영영 돌아오지 못할 과거가 돼버린 거예요. 조금 일찍 깨어나면은 기다려도 될지 몰라. 기다릴 수 있어. 근데 이거는 놓쳐버린 거야. 영영 돌아오지 못할 과거가 돼버린 거예요. 왜 인터스텔라의 영화에서처럼 뭐 딸을 다시 만나러 갔는데 할머니가 돼 있는 것처럼 내가 꿈꾸던 묘가 아니라 인묘진까지 가버린 거야. 이 진토까지 와버린 해수 입장에서는 과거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겠어요? 원상복구하고 싶고 이 회귀 본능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진토는 여름을 준비하기 위한 또 다른 여행을 준비하는 과정이 되는데, 이 설상가상 이 해수가 갖고 있는 수기를 몽땅 빼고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 해수 입장에서는 내가 가진 수기를 몽땅 뺏겨서만이 아니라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갑목이라는 희망을 잃게 된다는 것에 있어요. 갑목이라는 희망을 내 안에 품고 있었잖아. 근데 수기를 몽땅 뺏겨. 그러면 이 갑목이 어떻게 돼요? 갑목도 말라 죽어버리지. 근데 이제 진토 입장에서는 얘는 그냥 내일 한 것 뿐이잖아. 얘는 그냥 자기 역할 한 것 뿐이야. 그런데 해수가 아주 지랄 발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진토 입장에서는 뻘쭘하지. 야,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어? 진토 입장에서는 나는 내 역할 한 거야. 근데 해수가 지가 늦게 일어나가지고 막 지랄 발광을 하니까 얼마 뻘쭘해지죠. 그래서 여기서 진토는 말합니다. 아, 이미 늦었다. 모든 걸 잊고 내 안에서 다시 잠들어 천상의 화로 다시 환생하렴. 인터넷에 진해원진을 검색해 보시면 이제 처음 볼 수 있는 게 뭐 애나타 죽은 뭐 원한 많은 처녀 귀신이라고 돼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저도 왜 그런 말을 써놨을까 궁금했었는데 왜 그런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시 말해서 해수라는 글자는 이 해묘미 삼합의 초석이 되는 글자로 이 스타트업을 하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해수는 수기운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지장간의 갑목을 키우기 위함이라는 그 목적성을 띠고 있다고. 그러니까 마치 자궁 내에서 자라고 있는 태아처럼 말이에요. 사주에서 목의 기운이라는 것은 사람의 생기와도 연결이 돼요. 왜 생기가 넘친다, 활기차다, 막 이런 말은 이 목화의 기운에서 나오게 되는 것인데, 그만큼 이 생재의 글자는 이 삼합을 이룬다는 부푼 꿈을 안고 이 묘를 만나서 어둠 속에서 잠들어 있다가 묘를 만나서 아낌없이 그 품고 있던 희망의 싹을 틔워서 묘목의 새싹을 틔우고자 했던 것인데, 여기에 진토는 이 삼합 운동을 초기에 브레이크 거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진해가 사주 원국에 있을 경우와 또 운에서 들어오는 경우가 다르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주 원국에 있는 경우는 그 지지의 위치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고, 운에서 오는 경우는 진토가 있을 때 해수가 오는 경우, 그리고 해수가 있을 때 진토가 오는 경우 모두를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묘화실로 해석해서 만약에 진토 뒤에 해수가 있다면 어떻겠어요? 거쳐서 나왔어. 그러면 뭔가 과거에 더 얽매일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반대라면 그러면 점프해서 미래로 더 도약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을 수 있겠죠. 이걸 또 연월일시로 사회와 나로 구분해서 해석을 해보자면 진토 앞에 해수가 있다. 내가 진토고 사회가 해수다. 그러면 이 사회의 흐름을 내가 바꾸는 사람이 되겠죠. 이 해수의 흐름을 바꾼다고 내가. 그런데 이게 반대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회의 그 진토들에 의해서 흔들리는 사람이 되니까 <laughs> 귀가 얇은 사람이 되니까 팔랑귀 팔랑귀. 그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진해원진이라도 굉장히 달라요. 특징적인 것은 비슷할 수 있지만 매우 다르다고요. 그리고 운에서 오는 경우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